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대한전선 주주님들, 최근 국제 구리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찍으면서 전선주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특히 대한전선과 같은 이 국내 대표 전선주들이 수주잔고는 무려 십조 원을 넘겼다고 하는데요. 구리값 폭등이 호재인 이 아이러니한 상황, 지금부터 삼 분 안에 분석해 보겠습니다. 좋아요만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한전선은 현재 구조적 이 슈퍼사이클 초입에 진입했습니다. 핵심은 딱 두 가지, 에이아이와 신재생 에너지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기존 전력망으로는 감당이 안 될 만큼 엄청난 전력을 소비합니다. 이건 상식이잖아요. 이 거대한 전력 수요에 맞추기 위해 전 세계적으로 초고압 전력망 구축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 특히 해상풍력 발전 등의 필수적인 이 HVDC 이 케이블은 전 세계에서 생산하는 업체가 한 네 곳에서 여섯 곳에 불과할 정도로 기술 진입 장벽이 높고요. 고부가 가치를 가집니다. 대한전선이 바로 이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기업입니다. 다음 핵심은 안정성이에요. 최근 대한전선이 수주 잔고만 삼조 원대라는 이 삼조 원대를 유지하고 있다. 이 뉴스는 아마 다 보셨을 겁니다. 이는 최소 일 년치 이상의 일감을 미리 확보했다는 뜻이고요. 대형 프로젝트 위주로 이 수주가 이어지면서 안정적인 매출이 보장되는 이 장기 성장 사이클에 들어섰다고 평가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구리값. 구리값 상승이 왜 호재냐? 전선업계는 대부분 원가 연동형 계약을 맺습니다. 구리값이 오르면 제품 납품 단가도 그대로 올릴 수 있다는 뜻이죠. 왜? 재고를 미리 쌀 때 사놨다가 이제 물건을 만들기 시작할 때 구리 가격이 올라가서 더 비싸게 팔면 좋은 거잖아요. 구리값 강세는 매출 외형 확대로 곧바로 이어지는 강력한 동력이 된다는 겁니다. 이제 미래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충남 당진의 해저 케이블 이 공장 착공은 뭐 주주님이라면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거예요. 이천이십칠 년 완공 시에 생산 능력이 두 배, 세 배 아닙니다. 무려 다섯 배, 다섯 배가 늘어납니다.
이는 곧 미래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겠다는 확실한 의지를 보여줘요. 다만 한 가지 리스크는 있습니다. 구리값 상승이 매출은 늘리지만 원재료 비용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영업이익 개선폭은 제한적일 수 있다는 거죠. 왜 계속 폭발적으로 막 이 수주가 늘어나서 생산을 해야 되는데 지금 비싸니까 원자재 가격에 단기적으로 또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이라면 수익성보다 구조적인 매출 성장에 초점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에이아이와 이 신재생 에너지 메가트렌드에 완벽하게 올라탔어요. 견고한 수주잔고, HVDC 기술 경쟁력, 그리고 구리값 강세, 이 장기적으로 너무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 이건 뭐 반론의 여지가 없잖아요. 구조적 성장이 정말 앞으로 큰 그림을 그리는데 아마 투자 판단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차트 보면 제가 대한전선 영상을 거의 한 십 개월, 십일 개월 전 이때부터 강조를 좀 드렸었어요. 만 이천 원, 그리고 사월 달에 다시 올렸을 때 거의 만 원 부근은 미친 듯이 좋은 타점이다라고 언급을 대놓고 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초죠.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 어, 여기까지는 살짝 저는 오버슈팅이라고 생각을 좀 했었어요. 찍고 눌림 조정. 눌림 조정은 정말 당연한 결과였어요. 아름다운 조정이죠. 그리고 지금 이만 삼천 원 부근, 현재가가 이만 삼천백 원, 오늘 그래도 한 일 퍼센트대 지수 따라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스권 횡보 구간을 만들었어요. 급등 이후로 단기 조정, 그리고 지지 확인, 그리고 재상승 모색, 딱 이 그림이잖아요. 중요한 포인트는 거래량이 보세요. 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조정이 나왔어요. 패닉셀이 아닙니다. 그냥 물량 정리 단계였어요. 구름대 상단을 지금 타고 오르려는 움직임 보이시죠? 여기. 그리고 이십일선 진입을 코앞에 딱 두고 있습니다. 중장기 이평선은 아래에서 그냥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요. 즉 조정은 끝냈다. 이제 방향 정할 타이밍이다. 방향이 위로 될지 다시 구름대 안으로 들어갈지, 요게 중요한 건데, 수급 흐름 보면 뭐 아주 흐름이 뚜렷합니다. 외인들 보세요. 단타 위주로 들어와요. 추세 매매죠. 외인들은 지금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방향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관은 트렌드 추종형이에요. 최근에 매수 전환이 됐죠. 이렇게 보면 어 이제 구리값 올라간다 뉴스, 뭐 전선주, 에이아이 때문에 전력 인프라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트렌드 추종. 근데 개인이 재밌어요. 감정 매매. 고점에서 매수했다가 눌림목 길어지면 팔고, 이런 애들 개미들 전형적입니다. 근데 절대 개미들 따라가시면 안 돼요. 기관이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는 건 의미가 좀 큽니다. 보통 눌림 매집 패턴이거든요. 지금은 기관 따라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앞으로 핵심 구간은 그럼 뭐냐? 이만 이천 원대 초반대 여기가 지금 최근 지지잖아요. 구름대 하단을 벗어나지 않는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깨지면 이만 원 초반대까지 여기까지 밀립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이만 사천오백 원 요 구간 뚫어주잖아요. 거래량이 붙으면서 뚫어주면 상승 신호가 나와요. 그때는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 볼밴 상단 위로 재도전 구간이고요. 여기만 좀 안착을 해준다. 요렇게 안착을 해주면 당연히 신고점 뚫고 앞자리 중기 목표는 삼짜리입니다. 삼만 원에서 저는 삼만 삼천 원 구간 중장기 목표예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당장 상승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빠르면 일주일 정도, 어, 저는 여기 이만 이천 원에서 요 구간대 박스권 조금은 더 물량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가 봐요. 왜냐면 세력 매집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직 매집이 끝나지 않았다면 요런 방향으로 구름대 안으로 한 번 정도는 더 들어올 걸로 보입니다. 빠르면 일주일, 늦어도면 한 삼 주 정도 방향성이 확정이 될 거예요. 현재 조정은 거의 마무리 단계고요. 재출발 준비하는 단계에 들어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력은 던진 게 아닙니다. 일부 물량 정리하면서 재매집, 그리고 기술적으로 추세는 당연히 살아있죠. 오히려 안정화 과정이에요. 지금은 팔 타이밍이 아니라 지켜볼 타이밍입니다. 신규 진입은 제가 어차피 타점은 문자로 제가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린다고 약속드렸고요. 시동이 걸리는지 일단 보는 자리예요. 추세 살아있죠? 기간 매집 이제 시작 준비 중이죠. 눌림 후 재상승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방향을 일단 이만 사천오백 원 돌파 여부가 관건이고요. 중장기 목표는 삼만 원 이상 열려있다.
단기 급등주 아닙니다. 대한전선 구조적 수급과 산업 테마가 붙은, 그러니까 긴 호흡으로 봐야 될 종목이에요. 조정이 끝나는 자리 방향을 일단 잡을 거고요. 지지, 거래량, 수급 이 세 가지 가장 중요하게 일단은 포인트로 체크해야 되는데 그 누가 체크하냐? 제가 체크해 드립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대한전선의 매매 타점, 그리고 갑작스러운 호재나 악재 이거 다 문자로 무료로 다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릴레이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작년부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계속 릴레이로 진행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렇게 문자로 급등주 종목 다 받고 계시죠? 오늘 이 디엔 오토모티브 매도 사인 나갔습니다. 시초가 들어가서 바로 딱 한 시간 반 만에 십 퍼센트 깔끔하게 먹고 빠졌어요. 이렇게 십일 점 구 퍼센트 수익을 챙기고 나왔습니다. 근데 왜 사인 드렸냐? 최근에 지수가 좀 흔들릴 때 종목들을 좀 많이 놓쳤거든요. 근데 기회가 왔더라고요. 디엔 오토모티브. 아, 그리고 제가 종목 드릴 때 보통 종가 매수 아니면 시초가 매수로 드립니다. 그리고 손절가, 목표가 왜 사셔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고요. 그럼 디엔 오토모티브 왜 들어갔을까요? 전일 뉴스가 떴습니다. 재료 매매. 제가 거의 뭐 입이 닳도록 강조드렸어요. 단기 급등주는 재료에 따라서 움직인다. 여기 보세요. 오늘 시초가로 들어갔는데 왜 들어갔을까요? 전일 장 마감 이후입니다. 십이월 사일 오후 다섯 시 삼십칠 분 디엔 오토모티브가 오억 불 수출탑 수상. 제가 어떤 단어에 개미들이 민감하다고 대놓고 알려드렸어요. 바로 사상 최대, 역대 최대 요런 단어 개미들이 환장을 합니다. 그래서 시초가. 근데 제가 오늘 시초가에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추-, 이제 상승 출발했으면 고민을 좀 했을 거예요. 다른 자동차 관련 이제 부품주 잡으려고 했는데 시초가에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달 들어 구름대 위를 요렇게 뚫고 올라왔잖아요. 아래에서 받쳐주고 구름대를 돌파했다. 이 움직이겠다는 <laughs> 소리죠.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을 쏴서 깔끔하게 십 퍼센트 수익을 먹고 빠졌다. 이런 수익 계속 나도 문자로 받고 싶다, 단기 급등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제 개인 번호로 대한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도 뭘 알아야 되잖아요. 어, 정말 저희 구독자분이신지 대한전선 주주님이신지, 그리고 제가 어떤 번호로 피드백을 드려야 되는지, 그래서 대한 두 글자 남겨주신 번호로 피드백 드릴 거고요.
이번 주까지는 정말 제가 예전에 이렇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텔레그램 방도 좀 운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현대 오토에버 전일 거의 상한가 부근까지 갔었잖아요. 오늘 전량 매도했습니다. 언제 매수 사인 나갔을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요일날, 화요일날 매수 사인이 나갔습니다. 굉장히 빨리. 근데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단기 급등주는 아니에요. 좀 빨리 팔았을 뿐인데 보통 중장기 종목 위주로 들어갑니다. 여기 오름 테라퓨틱스 보이시죠? 언제 매도 사인이 나갔을까요? 여기 보면 칠만 사천 원, 십이월 사일 전일 칠만 사천 원에 전량 매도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겼습니다. 언제 매수 사인 나갔을까요? 계속 구월 달에도 매수 사인 나오고 칠월 달, 팔월 달, 오월 달, 사월부터 계속 안내를 드렸어요. 여기 보면 오, 유월 오일이죠. 유월 오일입니다. 유월 구일. 유월 구일 보면 오름 테라퓨틱스 만 칠천 원, 칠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삼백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이때 코리아 서키트, 퀄리타스 반도체, 아이에스씨, 우진엔텍, 바이넥스, 에이치제이중공업 전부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어요. 이런 중장기 종목들 편안하게 좀 인사이트를 받고 싶다. 그러면 여기 텔레그램 방 같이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가 많이 필요 없어요. 백만 원만 시작해도 지금 단기 급등주 종목 같은 경우는 시월 이일 우림 피티에스부터 시작했더라도요. 백만 원이 지금 이천삼백만 원까지 불려져 있습니다. 만약에 매매를 문자 그대로 복리로 했을 경우에 말이죠. 복리로. 왜? 한 종목씩 지금 매매하고 있잖아요. 종목 교체하고 한 종목 매매하고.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에 문자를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요 링크 터치하시면 문자는 세팅이 돼 있어요. 요 뒤에 대한 두 글자만 붙이셔도 되고, 나는 대한전선 매매 타점보단 그냥 단기 급등주나 아니면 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방에만 초대해줘. 그냥 보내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제 직통번호 보이시죠? 개인 번호로 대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대한전선의 매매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릴 겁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